목을 단정하게 해야 된다는 거. 세 번째는 이 우슬착지, 이거는 이제 스님들 내용이니까 그렇고요. 네 번째는 합장하고 처망 존안, 존안을 합장하고 다 이렇게 바라보면서 해야지 무슨 지나가는 소리로 휙 해서는 안 된다. 존안을 처망하고 이제 우리 금강경 강의를 들을 때나 이럴 때는 이제 뭐 집중하는 거죠. 그게 이 강의를 듣는 예의가 되는 거예요. 목불 잠사라 그러네. 존안을 처망해서 눈은 잠시도 다른 데로 보면 안 된다. 다섯 번째는 일심공경, 이신문사라. 일심으로 공경하면서 문사, 정말 정확하게 질문하고 싶은 것을 여쭈어라. 이제 이런 다섯 가지 유의인데 여기에 문장이 꼭은 안 맞더라도 일단 복장과 언사와 행위 이런 거 잘 챙겨서 예의 바르게 절에 다니시지 않으면 절에 다녀도 아무런 이익이 없습니다.